나갈 거야.
또 한 번 해야지.
죽으면 나갈 거야.
아니, 나 찐찐막이라는 소리하고 죽으면 나간다는 거는.
야, 제로님 죽이지 마. 제로님 죽이지 마.
나 죽이면 나갈 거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이 자식들 그만해. 자고 싶어.
안 돼.
뭐 벌써 갑자기 게임이?
당신은 잘 수 없어, 오늘. 당신은 잘 수 없다.
좀 자자.
안 돼.
아하하하. 느림.
아우, 뭐지, 이거.
어라? <laughs> 뭐지 이건? 나는 노린다. 불사 열어드려? 아니다.
바로 앞에 벌써가 열려.
권총 권총.
Attention, all personnel.
안녕하세요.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minus 15 minutes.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튀어. 보내줘. 죽여줘. 자고 싶어. 자고 싶어. 죽여줘. 자고 싶어. 죽여줘.
가자.
죽여줘. 죽여줘. 자고 싶다고. 싫어. 탈출 싫어. 재워줘. 나가는 카드 없잖아. 자면 안 돼? 졸린데? 다 자고 싶은데? 나 탈출하기 싫은데? 카오스다. 두 번째 카오스다. 카오스, 카오스, 카오스. 다 같이 다 카오스. 다 같이 카오스.
근데 마지막은 카오스 장식도 나쁘지 않긴 해.
다 같이 카오스. 내가 가드 체포하고. 근데 이거 걸림.
댕댕이 와요, 댕댕이.
오른쪽, 오른쪽. 이거 다 같이 걸리면 다 같이.
네, 다 같이 카오스 엔딩?
뭐야, 우리 다 같이 카오스로 나가면은 끝나는 거 아니야? 가드는 뭐 살 수 있겠지 뭐. 우리 죄수 어디 갔어? 방송하러 갔나?
잘 있어라.
네, 저기 있네요.
올려버릴까?
사라졌다. 저 사람 체포해놨는데.
잡으러 가야지. 잡으러 가야지.
어차피 여기
찾아야 돼. 9번 일단 열어보시죠.
5번까지만 다 10번까지
야, 너 죽는데.
저기 죄수랑 가드 또 있는데?
너 죽는데.
저기 죄수랑 가드 또 있는데요?
에, 또 있다고? 또 있어.
어, 뭐야, 죄수 또 있네?
에, 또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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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다 같이 여기 있어, 왜?
우리 이제 여기서 지원 오는 거에 따라. 맞아.
아, 오케이.
야, 지원이 안 올걸? 우리 다 살아있잖아.
지원이 저희가 어떻게 오지? 우리
그러게요.
맞네.
6명이
야,
우리 다
댕댕이
한 명
살아있잖아.
하나.
아니야, 아니야, 제리 왔어, 제리 왔어, 제리 왔어.
죽자, 한 명 죽자. 어, 뭐야, 그러네.
저 양반이.
<laughs> 이거 뭐야, 둥글게 둥글게야?
<laughs> 근데
눈치 게임 1.
둥글빙 둥글빙
잠깐만, 얘 몇 명이야 이거?
2.
7명?
빙글빙글 돌아가도 둥글져.
<laughs> 그 뭐였어요? 댕댕인가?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에요, 댕댕이.
여기 댕댕이도 데려올래요?
아유.
<laughs> 진짜.
<laughs> 뭔 소리야?
카오스하고 댕댕하고 다 데려와, 그럴 거면.
댕댕이 외롭겠다.
과학자 NTF로 나가고 죄수 카오스로 나가면은 뭐
댕댕이 데려오려고 데려오지.
야, 지 혼자 엄청 돌아다닐 거 아니야.
되겠지.
아.
아, 죄수 어딨냐고.
야, 여기서 제일 재미없는 게 댕댕이야.
존나 외롭.
<laughs>
<laughs> 불쌍하다.
SCP라고 재밌는 게 아니라니까?
뭐야? 누가 댕댕이지? 그 IL 그 사람인가?
들어가요.
아,
벨카 여기. 뭐야? 뭐야, 왜가 피가 있어?
어, 댕댕이다.
댕댕아, 댕댕아.
아니, 찾아 좀.
못 자!
39.
찾자고.